아, 야, <laughs> 스크류바 색상이네. 스크류바 색상. 사과맛, 딸기맛, 좋아 좋아. 해방된 흉몽의 왜곡된 꿈속에서는 총 한 명의 보스가 등장. 딱 한 명만 그냥 좁혀면 된다는 뜻이네. 아, 이렇게 줄 수 있구나. 아, 많이 주긴 하는구나. 와, 뭐야. 상점에서 바꿔먹는 것보다 교환 비율이 당연히 높아야지 이걸 넣는 게 의미가 있는 거 아니야? 그죠? 아, 일 점 오 배야? 오. 그러니까 원래 그냥 나는 소울 쓰면서 헬러닝 하고 있었다. 나쁘지 않긴 하겠네요. 계정귀속이야? 오, 그럼 본캐로 돌고 그 다음에 부캐한테 넘길 수도 있구나. 괜찮네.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 락이 걸려 있었구나. 몬스터 로테이션 돌고. 야, 근데 사르포자 뭐냐? 옛날에 우리가 기억하는 그 사르포자 맞나요? 아, 갈아엎었어요? 아, 그래? 패턴만 새로 만들면 새로운 네임드지 뭐. 뭐 다시 재활용하는 거 저는 뭐 그렇게 이상하게 보진 않아요. 컨텐츠 개발 속도도 막 느리고 다시 재탕하고 이런 게 문제인 거지. 그래, 맞아. 계시의 밤 그런 느낌처럼 재탕하면 이제 그게 좀 거시기 한 거지. 아, 이렇게 한번 다 때려 박아보자. 일곱 개, 두 개. 내 명성이 여기까지야? 아, 또 명성이 높으면은 또 보상 많이 얻어갈 수 있게 해놨구나. 아, 진짜 열심히 성장해야겠는데요? <laughs> 아. 야, 진짜 얼마나 오랜만이냐 이거. 어, 근데 좀 단단하긴 하네요. <laughs> 어, 어, 야, 그러네. 패턴 새로 만들었네. 이펙트가 처음 보는 게 있다, 야. 아예 그냥 새로 다 만들었나 본데요? 이거 혹시 그건 있나? 어, 뭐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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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이건가? 아, 저기 다 고정시키는 거구나. 아야! <laughs> 야, 아, 아, 아니, 우럭은 더럽게 약하면서, 씨, 얘는 왜 이렇게 세님? 아, 시간 제한은 십 분인데 낭낭한 거 같은 느낌은 드네요. 어, Elemental Burst. 응? 아야, 아야. 뭔데? 이거 넣어야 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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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 점프 하면서 거기 들어가는 건가 보구나. 숑, 숑, 숑. 오케이. 따로, 따로. 이건 있었다. 이 패턴 있었어요. 옛날에 마대, 마대 때. 근데 요 정도면은 여러분들 그 챌린지도 좀 퀄리티 기대되긴 하는데요? 막 재탕했다고 해가지고 되게 퀄리티 낮고 이런 느낌은 아닐 것 같은데? 완전 그냥 새로 만들었네. 아, 이 페이지 있다고? 아, 그래? 아, 시작부터 말했어. 나 못 봤어. 미안합니다. <laughs> 어, 아, 나는 그냥 느긋하게 그냥 케이티엑스 안 타고 가고 그냥 천천히 무궁화호 같은 거 타고 그냥 풍경도 즐기고 이러려고 했는데 그게 아니야? 아, 맞아. 얘도 이 페이지 있었지? 야, 얘는 피통이 좀 묵직하다? 어? 어, X. 아, 패링, 패링 있다, 패링. 에키, 패링! 오케이. 여러분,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그냥 네임드 새로 만들었다. 그냥 완전 새롭네요. 어, 패턴이나 이런 게. 어, 지금 그 멘트 같은 것도 제가 들어보지 못했어요. 이런 거.
야, 아, 아, 폭피 폭피? X! 아! <laughs> 아! 아! X! 아유! 아유 쇽쇽! 아씨 좋다. 편안. <laughs> X! 아! 야 이거 그냥 X키 열라 누르고 있으면은 자동 되네. <laughs> 야 뭐야. 야 일 분 남았어. 어떡해. 깰 수 있냐? 살려줘! 일 분! 아 너무 관광버스 탔나. <laughs> 이거 관광버스 안 탔어도 빡, 빡셌을 것 같은데 딜컷? 아 나 딜 하게 해줘. <laughs> 아 딜 하게 해줘. 시간 얼마 안 남았다고. 일로와. 어, 어 온다. 가자. 터더덕. 야 안돼. 아, 아 일로와. 핫 호잇. 야 안돼. 착착 턱턱턱 핫 저이. 아! <laughs> 오, 야 빡센데요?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내가 넣은 소울을 일 점 오 배 펌핑시켜서 받을 수 있는 개념이다. 이런 느낌이구나. 어 이런 스타. 어? 아씨 미친! 왜 여기서 줘? <laughs> 아니 아씨 미친. 야 본섭에서 주지. 종말의 계시 획득할 수 있는 one tool 컨텐츠네요. 그죠? 상던 횟수 일 회 차감이냐고? 그렇진 않겠지 설마. 어? 아 차감이구나. 애저메인 갈 거 대신에 가는 거네. 그냥 돌아볼까? 임계 수치 빵이야 이게? 그러면 순살치킨이냐? 끝! 이게 다야. 그러면 보상 좀 더 좋은 거네요. 이거 안 쓸 거면? 그러니까 소울류를 넣어가지고 보상을 펌핑시켜야지 좀 의미 있는 컨텐츠 같은데? 소울 얼마? 많이 넣으면 많이 넣을수록 좋죠. 유니크 소울 같은 건 보통 안 넣을 거고 레전더리 소울이나 아니면 레어 소울로 많이 넣지 않을까요? 왜냐면은 얘네, 얘는 이제 void soul 구매하는 데 쓰고 에픽 소울은 보통 조율할 때 많이 쓰고 레어 소울은 여기다가 다 사용하시오. 효율 나쁘게 이걸로 사지 말고 해방된 흉몽으로 태우시오 라는 느낌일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지금 개수 제한 있는 거지. 백 개 이상 안 들어가는 거죠 지금. 여기서 많이 태우지 않을까? 그러면은 일단 요거는 깍 채워 넣는 게 국룰 같은데? 그 다음에 레전더리 소울 약간 이 느낌이지 않을까 순서는? 에픽 소울이나 유니크 소울은 최대한 안 건드리고 이런 느낌일 것 같은데? 매주 사백 개요? 어렵지! 모자라신 분들은 좀 무배노나 이런 거 하시는 거 나쁘지 않아 보이겠네요 이제는. 왜냐면 무배노의 효율이 올라간 거니까. 내가 캐릭터가 좀 적어가지고 레어 소울이나 이런 걸 다 못 채우는 분들한테는 무배노 돌아서 먹는 아이템이 여기서 보상이 일 점 오 배 펌핑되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은 무배노 효율이 올라간 거라고 볼 수도 있겠죠? 피흘리는 철광도 새로 나왔죠? 팀 편성.
이렇게 가자. 마법방어력은 뭐냐? 그때 그 시절 느낌이네. 아슬란 기억나? 그 루크 시절 때 마법방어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마딜 혐오다 이런 식으로 많았잖아요. 그러니까 야 니들 염제만 키우지마 이 자식들아, 블레도 한번 키워보렴, 약간 이런 느낌이네. 어 됐다. 깼다. 아! 아 시간이 이관되네요? 남는 시간은? 그래서 빨리 달리라는 거구나. 얘 모두 얘도 뭐 약점 있었는데? 아 근딜 혐오자 얘가? 야 나도 아 포션 안 되지? 맞아. 야 이거 설마 코인 못 쓰냐? 나 이거 너무 많이 맞았는데? 살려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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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얘 코인 안 되냐? 아 시간 차감하는데 부활할 수 있긴 하구나. 얘는 아 물리방어력. 얘 물리방어력. 그럼 얘가 이제 딜 잘 안 박히는 거야? 여러분들 무지성 try 하면 안 되겠는데요? <laughs> 좀 어렵게 만들어놨긴 했네? 지금부터 부활 불가능이래. 어, 오케이. 와씨. 야 쉽지 않구만. <laughs> 얘가 명성 칠만 이천인데 확실히 약점 안 맞추니까 딜 덜 박히는 느낌도 들고. 얘가 지금 제일 오래 걸렸지. 뭐야 이 녀석. 여기는 수문장도 있네? 야 엄마 시간 없어. <laughs> 야, 야, 그 빨리 꺼져. 씨. 저리 가. 나 시간 없다고. 야, 얘 밖에 나가면은 저 이빨로 콕콕 찍는 거 나오나 본데. 흡성대법 마냥? <laughs> 어? 콕콕 하는 게 밖에 나가면은 나오는 것 같은데? 야, 근데 얘는 너무 순살 치킨 같은데요? <laughs> 아까 그, 그 뭐야, 그, 그, 그 뭐죠? 그 광부 마냥 그 퉁퉁 치는 애가 걔가 제일 피통이 센가 본데? 얘는 뭐야, 순살인데? 어, 깼다. <laughs> 아 근데 어렵긴 하네요. 권장명성 육만 구천 아니었어요? 제가 칠만 이천으로 네 개 돌았으니까 빡센 건 맞는 것 같은데 이거? 와우. 아 압도적인 자연 세트 이렇게 주는구나. 특정 세트를 꼬집어서 주네요. 일 단계부터 가볼까요? 아 이거다. 네 개. 아! <laughs> 야! 야 지존 초라한데? 확실히 일 단계는 좀 에바 참치 같은데? 이 단계는 어때 그러면? 그 홍옥의 저주 포지션이네. 역시 정호형이 잘 만들긴 해 컨텐츠는. 그죠? 약간 홍옥의 저주에 노블레스 코드를 섞은? 맛있게 섞은 김피탕처럼 뭐 잘 만든 것 같은데요 일단? 제국투기장 마계회합 홍옥 노블 무덤의 탑 익시드 싸그리 섞었다고? 그래 근데 뭐 여러분들 맛있게 섞으면 되죠. <laughs> 어? 민트초코처럼 이제 맛없게 섞는 것보다는 이렇게 섞으면 맛있잖아 김피탕. 민트초코 맛있는데요? 어 양치 그걸로 해. 치약 이공팔공 사지 말고 페리오 사지 말고 민트초코로 해. 얘는 어때?
뾰로롱. 오! 아, 야, 요거는 괜찮네. 이 단계까진 나쁘지 않다, 야. 일 단계가 진짜 엄청 초라하구나. 오, 우와. 제발 태초 뜨지 마라. <laughs> 제발. 합성은 어떻게 하는 거임? 매주 최대 오 회 사용 가능. 이렇게 딱딱 넣으면, 아, 영롱찬란 이런 거 넣는 게 좋겠죠? 뿅. 어? 올라갔다, 등급. 이따 항아리 위주로. 아, 그래. 그게, 그게 좋겠다, 야. 뿅. 빨키리. 얘는 아예 안 나오네. 영롱아니. 뿅. 에이, 이러면 실패한 거야? 그리고 이제 두 번밖에 안 남았는데? 이거 두 번 넣어보자. 영롱아니 얼마나 더 주지, 이게? 어? 성공했다. 백팔십 개에서 이백이십 개. 종말의 계시 이백사십 개 정도? <laughs> 끝! 표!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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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야, 근데 태초 장비까지 나오니까 이게 항아리를 위주로 일단 선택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? <laughs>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만에 하나라는 게 있잖아. 일단 항아리 위주로 받아가는 게 좋을 듯? 아, 이런 느낌. 제발 쓰레기 나와라. 응? 제발 폐급 오물 바다에 던져버릴 정도로 구린 거. 뿅. 뿅. 오케이. <laughs> 뿅. 황금양 뿅. 오케이. 태초 안 나왔다. <laughs> 아, 개꿀. 퍼섭이라 의미 없죠? 그 다음에 보관함 뿅. 아, 야, 이거 근데 지금 비싸잖아. 백만 골드잖아요, 이거죠? 하나에 거의 만 골드던데? 종말의 계시도 괜찮고 이거 나쁘지 않을지도. 보관함도? 그러니까 등급이 살짝 높으면? 뿅! 오, 종말의 계시. 아, 맛있는데? 아, 진짜 괜찮다, 야, 이거. 이거 해잔데? <laughs> 어, 여기까지는 이제 캐릭터 여러 개 넣은 거고요. 한번 이제 한 캐릭터 한번 돌아볼까요? 그러면 다 넣는 거야? 그냥 끝이야? 이제 그냥 가면 돼? 아, 그러네. 하나만 하니까 끝나네. 야, 한 개 키우니까 왜 이렇게 좀 아쉽냐? 그러니까 여러분들 부캐 한번 이번 기회에 키워봐. 부캐 키우는 거에 대한 어드밴티지를 주네. 아, 야, <laughs> 스크류바 색상이네. 스크류바 색상. 사과맛, 딸기맛, 좋아 좋아. 아, 이거다. 보이냐? 무리 베테랑 신발, 무리 베테랑 하의, 무리 유망주 마법서, 무리 베테랑 벨트, <laughs> 무리 starter pack. 얼탱이가 없어서 내가 바로 사진 찍음. 테덴이 무리가 갑자기 세트 포인트 떡상함. 원래 맨 밑에 있었거든요, 거의? 이거 먹으니까 갑자기 개떡상해버림. 어? 뱀에다. 뭐야? <laughs> 아씨, 무리. 아씨, 왜? 왜 무리 스페셜 됐냐고 지금.